예, 낚시 시작한 지 약 한 시간 됐는데 막 여기저기서 올리고 있습니다. 한번 조황 한번 살펴볼까요? 와, 요거 한 번씩 올린 조황입니다. 여기, 여기. 에헤, 여기도 그렇습니다. 요거. 요거 몇 번 올린 겁니까, 요거? 예? 몇 번 올렸어요?
한 번요.
아, 한 번 올린 게 이 정도예요?
예, 예.
와, 벌써 이렇게 차오르고 있습니다. 자, 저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한번 저 기다려보시고. 예. 자, 아, 몇 마리나 물었을까요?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
예.
예. 자, 예, 첫 바늘부터 뭐 씨알 좀 같이 하나 올라옵니다.
아이고.
이렇게. 자, 한 마리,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. 자, 한 번 더 올려볼게요. 역시 이, 이 바늘, 두 번째 바늘도 이렇게 큰 거 씨알 좀 같이가 좀 올라오고 있습니다.
아이고. 예.
촬영 잘하고 있습니까?
예, 예.
예.
잘하고 있습니다.
자, 세 번째. 세 번째 바늘도 역시 이 씨알조개 한 삼 지 정도, 삼 지 반 이상 올라오고 있습니다.
어허.
자, 네 번째 바늘 어떨까요? 네 번째. 자, 네 번째 바늘도 똑같은 씨알로 큰 게 다 올라오고 있어요.
아유.
이처럼 여섯 번마다 카치 양 버글버글 합니다. <laughs> 자, 마지막 또 네 번째 바늘인가 이게? 야, 여기도 역시 올라옵니다.
아.
이게 몇 마리, 하나, 둘, 셋, 다섯 마리씩.
잠시만.
자, 또 올려보겠습니다. 어허, 이거 진짜 바늘마다 다 물고 <laughs> 똑같은 거를.
어허.
지금 여수 먼바다 그 전성기보다 뭐 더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. 한 마리는 뭐 없네요. 자, 마지막 바늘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아, 좀, 좀 아쉽습니다. 마지막까지 안 올라와가지고.
야, 한 개.
그래도 이만해도 충분합니다. 자, 이처럼 볼게요. 요번에 이제 한 번에 올라온 칼치인데, 하나, 둘, 셋, 넷,
꽉 차갔습니다.
다섯 마리.
꽉 차갔어요. 아니요, 밑에가.
예, 여섯 마리가 이렇게 한꺼번에 올라왔습니다. 한번 담아보겠습니다. 낚시 시작한 지 지금은 한 시간밖에 안 되는데, 좀 쿨러가 지금 뭐 점점 차오르고 있습니다, 벌써부터. 자, 어때요? 참 좋습니다. 예.